저희 여행도 이제 마무리되어 가는데요. 잠시 휴게소에 들렸습니다.
이야, 아저씨 정말 기술 정말 빠릅니다, 지금. 정말 빨리 하시네. 나도 해봐야지. 나야, 나. 이제 막 시키네, 그냥. 그죠? 막 시켜, 막 시켜.
1500여 킬로미터를 달린 저희 차도 오랜만에 새 단장을 합니다.
중국말로 应有尽有라고 없는 게 없이 지금 다 있습니다.
저도 조금 사려 하는데 한 아주머니가 말을 건넵니다.
那干嘛不去香港拍呢？香港也啊，已经拍了，那我就香港过来了。
香港我们已经拍好了，你知道吗？香港过来，홍콩에도 자기 그 고향이라고 꼭 와서 관광 좀 해달라 그럽니다. <laughs>
哪个地方都最漂亮，就是香港的地方都是高楼大厦，可是很漂亮，一直棒，一直棒。
정말로 정말로 애국자네. 이 홍콩은 어디를 가도 이쁘답니다. 꼭 가야 된다고 합니다. 好，我去好不好？
好，
好，谢谢谢谢，祝你旅途愉快，谢谢谢谢，拜拜。
好好，拜拜。照个相，哎，兄弟，帮我照个相。
<laughs> 저랑 또 이거 기념으로 찰칵 한 장을 찍겠습니다. 2, 谢谢，바이바이.
谢谢啊，拜拜。
제가 홍콩 꼭 한번 가야 되겠습니다. 홍콩 오라고 하시네요.
이제 두장옌에 도착했습니다. 스촨성의 중심도시 두장옌엔 장강의 지류 민강이 도시를 가로지르며 흐르고 있습니다. 주변에 위치한 광장은 관광객들의 발길로 북적이며 활기가 넘칩니다. 활기 넘치는 많은 관광객을 보자 저 또한 흥이 났는데요.
여기 손오공이 하나 있습니다.
손에는 여의봉까지 든 꼬마 손오공. 이번엔 엄마가 시범을 보입니다.
진짜 손오공은 여기에 계셨습니다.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가보니 정말로 손오공 분장까지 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팔계는 어디로 갔을까요?
이거 먹을 간식인데 이거는 아주 북소리가 쾅쾅 들리는데 뭐 먹을 게 만들어집니다. 보니까 뭔지 모르겠네.
진귀한 풍경에 사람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다는 아저씨.
2000도 번. 이 북소리 내가지고 하루에 1000개 이상을 만든답니다.
다시 봐도 참 재미있네요. 지게를 지고 다니는 이 사람은 연두부의 일종인 두알을 팔고 있었는데요. 따뜻한 두부에 매콤한 양념을 얹어 바로 먹는 이 맛.
이 동네가 물도 좋고 인심도 좋고 그렇습니다. 맛도 좋고. 오케이. 또 와! 또 와! <laughs> 양판 또 와!
그런데 사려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양판! 要不要买呀? 아쉽다. 금방 밥을 먹어버려서 배부르대요.
오늘따라 많은 사람들이 북적이는 이유는 1년에 한 번 두장옌 방수축제가 열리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두장옌의 수리시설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것으로 민강의 범람을 막기 위해 고대 진나라 때 건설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여기 급류가 지금 계속 내려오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보시면 또 인공구조물을 만들어 놓았어요. 만들어 놓아서 이 물의 속도를 계속 조정을 합니다. 또 물을 가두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홍수와 가뭄을 아주 적절하게 이렇게 조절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런 구조물이 만약에 없었다라고 하면 지금 얘기하는 사천 평야가 이 하늘의 곳간이 절대로 될 수가 없었겠죠.
두장옌의 수리시설이 완성되면서 쓰촨 평야는 중국 최대의 곡창지대가 되었고 진시황은 중국 통일에 소요되는 막대한 물자를 공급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로 2300년 전에 이렇게 과학적으로 해서 이 진시황이 중국을 통일했다라고 하는 것, 정말 대단합니다.
매년 청명절에 열리는 방수축제는 고대에 치렀던 방수의식을 그대로 계승해 중국 최초의 무형문화재로 지정됐습니다. 막바지 연습에 한창인 무용수들, 이 춤은 태극춤이라고 합니다. 무용수를 따라 무대 뒤편으로 가봤는데요.
아, 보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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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这样
对，就这样，对，就这样。
아, 잘 못하나 봐요. 이거 지금 따라가지고.
남자 무용수들은 강물을 가르는 둑을 만들 때 사용했던 중륜으로 춤을 춘다고 하는데요. 오늘의 행사를 위해 열심히 준비했다고 합니다.
每天都彩排啊，早上、下午，练了很多次，才达到这个效果的。
对，每天都很辛苦的排练吗？上午、下午，每天那个演员们全部都吃盒饭。
드디어 두장옌 방수축제의 화려한 막이 올랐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전국시대 복장을 갖추고 관계시설을 건축할 당시의 상황을 재현해냅니다. 그리고 공물을 바치며 제사를 올립니다. 이번엔 진나라 관리 역할을 맡은 사람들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成都平原，水旱从人，不知饥馑，成为天府之国。
이제 오늘 축제의 하이라이트인 방수가 시작됩니다. 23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건재하게 기능을 하고 있는 두장옌 수리시설. 거대한 댐의 문이 열리고 물이 빠져나가기 시작하면 무용수들의 아름다운 춤이 분위기를 더욱 고조시킵니다. 화려하고 웅장한 중국의 고대 문화가 눈앞에 펼쳐지는 순간입니다.
바로 이 중국에서 가장 풍요로운 땅, 사천을 만들어낸 시작이 바로 이 도강현입니다. 이들에게 올해도 풍성한 수확이 맺어지기를 기대합니다.
두장옌에도 밤이 찾아왔습니다. 20일간의 여행에서 제가 배운 것은 모든 것은 눈으로 보되 마음으로 느껴라입니다.